649년 중국 역사상 최고의 황제 당태종이 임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유언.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요동에 가는 일은 모두 중지하라. 요동. 고구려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천하무적 당태종을 죽음의 침상에서도 떨게 만든 한 사람. 그 이름만 들어도 중국 전역이 공포에 떨었던 존재. 바로 연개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수백 년간 공연되던 경극. 그 경극에 등장했던 단 한 명의 한국 인물. 바로 연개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느 공연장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연개소문의 성씨조차 중국에서는 바뀌어 불렸다는 사실입니다. 연씨가 천씨로. 마치 그 이름 석자만으로도 황제를 모독하는 것처럼. 도대체 연개소문은 어떤 인물이기에 중국은 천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를 두려워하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역사책에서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연개소문의 진실입니다. 독재자였을까요? 영웅이었을까요? 지금부터 1400년 동안 숨겨져 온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연개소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절대 몰랐을 그의 집안 비밀을 먼저 공개합니다. 중국에서 발견된 연개소문의 아들 연남생과 연남산의 묘지석. 여기에 충격적인 기록이 새겨져 있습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쇠를 잘 다루고 화살을 잘 만들었다. 바로 이것입니다. 연개소문 가문은 고구려 최고의 무기 제조 집안이었습니다. 철과 활. 고구려의 힘은 바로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 기술력으로 연개소문 가문은 신흥 귀족으로 급부상했고 할아버지 때부터 고구려 최고 관직인 막리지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연개소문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삼국사기는 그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품이 잔인하고 난폭했다. 아버지가 죽자 당연히 그 자리를 물려받아야 했지만 고구려 귀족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연개소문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귀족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난폭하지 않겠습니다. 만약 제가 잘못하면 그때 쫓아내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빌어 겨우 관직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642년 10월 연개소문이 준비한 성대한 열병식. 고구려의 귀족과 대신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열병식을 하던 병사들이 칼을 뽑아들고 관람석으로 돌진했습니다. 순식간에 100명이 넘는 대신들이 학살당했습니다. 일본 서기는 180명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연개소문은 곧바로 궁궐로 달려가 영류왕을 시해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삼국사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의 시신을 여러 토막으로 잘라 도랑에 버렸다. 이 장면 하나로 연개소문은 1000년 동안 잔인한 독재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사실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영류왕은 연개소문을 제거하려 했을까요? 영류왕의 딜레마는 이랬습니다. 당나라가 점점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수나라를 무너뜨린 당태종은 주변국들을 하나씩 무릎 꿇리고 있었습니다. 영류왕은 현실주의자였습니다. 당나라와 싸워서 이길 수 없다. 차라리 친선 관계를 맺어 전쟁을 피하자. 그래서 영류왕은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고 조공을 바치고 심지어 고구려 학생들을 당나라에 유학 보냈습니다. 당나라를 자극하지 않으려는 유화 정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연개소문은 정반대였습니다. 당나라는 결국 고구려를 칠 것이다. 지금 친선 관계를 맺는다고 전쟁을 피할 수 있는가? 오히려 우리 방어력을 키워 대비해야 한다. 이 노선 갈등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연개소문의 권력이 너무 강했다는 것입니다. 무기 제조 집안 출신으로 군사력을 장악하고 있었고 강경파 귀족들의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왕의 명령보다 연개소문의 말이 더 힘을 발휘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영류왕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연개소문을 제거하지 않으면 내 왕권이 위험하다. 동시에 당나라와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라도 강경파를 숙청해야 한다.
642년 1월 영류왕은 연개소문에게 천리장성 공사를 감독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영광스러운 임무였습니다. 당나라의 침략에 대비해 천리장성을 쌓는 중대한 일을 그대에게 맡기겠다. 하지만 진짜 의도는 달랐습니다. 천리장성 공사는 변방에서 해야 합니다. 연개소문을 평양에서 멀리 보내는 것. 그가 장악한 군사 기반에서 떼어놓는 것. 그리고 그가 없는 사이에 그의 측근들을 제거하고 돌아올 때는 무력화된 상태로 만드는 것. 이것이 영류왕의 계획이었습니다. 연개소문은 즉시 알아챘습니다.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사형 선고다. 변방으로 가는 순간 자신의 정치 생명은 끝입니다. 돌아온다 해도 군대도 지지 기반도 모두 사라진 상태일 것입니다. 연개소문은 자신이 제거될 것을 알았습니다. 선제 공격이냐 제거당하느냐. 그는 살아남기 위해 쿠데타를 선택했습니다. 영류왕 시해는 단순한 권력욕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극단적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왜 시신을 토막냈을까요? 이것은 연개소문의 메시지였습니다. 나를 거역하면 이렇게 된다. 공포를 통한 권력 장악. 연개소문 통치의 시작이었습니다. 권력을 잡은 연개소문. 삼국사기는 그의 행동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몸에 칼 5자루를 차고 다녔고 주위 사람들이 감히 올려다보지도 못했다. 말을 탈 때는 귀족 출신 장수를 땅에 엎드리게 하고 그 위를 밟고 올라탔다. 이 기록 때문에 연개소문은 포악한 독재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당나라 사람들이 고구려 풍속을 기록한 한원이라는 책. 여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고구려 남자들은 몸에 5자루의 칼을 차고 다니고 심지어 숫돌까지 차고 다녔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5자루 칼은 연개소문만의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고구려 전사들의 일반적인 풍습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 기록은 이것을 연개소문의 잔인함을 보여주는 증거로 왜곡했습니다.
연개소문은 쿠데타 이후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기존의 막리지보다 더 강력한 대막리지라는 관직을 새로 만들어 스스로 그 자리에 올랐습니다. 원래 막리지는 여러 명이 존재했고 3년 임기제였으며 국사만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연개소문이 만든 대막리지는 달랐습니다. 단 한 명만 존재하고 종신직이며 정권과 병권을 모두 장악한 최고 권력자였습니다. 왕과 대등한, 아니 어쩌면 왕보다 더 강한 권력이었습니다. 연개소문은 죽을 때까지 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642년 백제 의자왕의 맹공으로 신라는 위기에 빠졌습니다. 신라의 김춘추가 급히 고구려를 찾아왔습니다. 백제를 함께 공격합시다. 하지만 연개소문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한강 이북 땅을 돌려주지 않으면 너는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김춘추는 거절했고 연개소문은 그를 감옥에 가뒀습니다. 신라에서는 김유신이 3,000명의 용사를 모아 구출 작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연개소문의 측근 선도회가 술과 음식을 가지고 김춘추를 찾아왔습니다. 취한 척하며 농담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거북이와 토끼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습니까? 우리가 아는 그 토끼전입니다. 토끼가 용궁에서 탈출할 때 제가는 바위에 걸어두고 왔습니다. 라고 거짓말한 그 이야기. 선도회는 김춘추에게 힌트를 준 것입니다. 김춘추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돌아가서 왕을 설득해 땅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거짓 약속을 하고 풀려났습니다. 국경을 넘자마자 김춘추는 호송온 고구려 사신에게 말했습니다. 지난번 대왕께 올린 글은 죽음을 면하기 위한 것일 뿐이다. 토끼가 도망가며 한 말과 같다. 이 유명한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가 바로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이 협상의 결렬은 동아시아 역사를 바꿔놓았습니다. 김춘추는 고구려를 떠나자마자 당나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당태종은 645년 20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우리는 안시성 전투를 양만춘의 승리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승리의 설계자는 연개소문이었습니다. 당군은 계모성과 요동성을 함락하고 쌀 60만 석을 확보했습니다.
막강한 보급으로 여세를 몰아 안시성을 포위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2달 만에 당태종은 급히 퇴각 명령을 내렸습니다. 삼국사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동 지방이 너무 추워서 풀이 마르고 물이 얼었다. 양식이 다했다. 이상합니다. 60만 석이나 확보했는데 2달 만에 식량이 떨어졌다고요? 여기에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고구려의 청야전술. 백성들은 곡식을 가지고 산성으로 들어가고 들판의 모든 것을 불태웠습니다. 당군은 보급로가 차단됐습니다. 둘째, 고구려 수군의 활약. 당나라 수군은 비사성을 함락한 후 평양으로 가려 했지만 고구려 수군에게 막혔습니다. 심지어 고구려군 만여 명이 중국 군사기지 호도를 습격했습니다. 해상 보급로가 완전히 차단된 것입니다. 결국 당군이 확보한 60만 석은 고구려군에게 다시 빼앗겼습니다. 당태종의 주력 부대는 굶주렸고 급히 퇴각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퇴각로가 이상합니다. 요하 중상류로 가면 편한 길이 있는데 굳이 늪지대인 요하 하구로 갔습니다. 왜일까요? 자치통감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당태종이 직접 풀을 베어 길을 메우고 수레로 다리를 만들며 퇴각했다. 황제가 직접 길을 만들어야 할 정도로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은 연개소문의 추격 때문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다가는 당태종 자신이 생포되거나 전멸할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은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연개소문이 중국 내륙 깊숙이 지금의 북경 지역까지 들어갔다. 황당해 보이지만 증거가 있습니다. 북경 순이현에 고려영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현장을 조사한 결과 마을을 둘러싼 강은 해자의 흔적이 분명했고 성벽의 흔적도 남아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증거가 있습니다. 당태종이 황양대라는 곳에 위장 창고를 설치했다는 기록. 고구려군을 속이기 위한 쇼를 한 것인데 이것은 고구려 첩자들이 일일 권내에서 넘나들 수 있는 장소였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당군에 잡힌 고구려 첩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구려 정예병 5천이 조양에 있다. 조양은 중원 지역으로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고구려는 이미 광개토대왕 때 북경 인근을 공격한 경험이 있습니다. 만리장성, 북방 민족에게 장애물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한 곳만 무너지면 전체가 무용지물이 되는 일직선 방어선이었습니다. 연개소문이 정말 북경까지 진출했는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태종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송원명대에 쓰여진 희곡 모음집. 여기에 놀라운 그림이 있습니다. 당태종과 설인귀가 앞서 달아나고 그들을 향해 칼을 휘두르며 맹렬히 추격하는 연개소문의 모습. 막리지 비도 대전. 연개소문의 칼을 비도, 즉 나는 칼로 묘사했습니다. 중국 전역의 지방 희곡에 빠지지 않고 등장했던 연개소문. 이것이 발전해 경극이 되었습니다. 경극 속 연개소문의 의상을 보면 비도는 용맹한 장군을 나타내고 깃발의 호랑이는 이민족을 상징합니다. 청룡포는 고구려를, 붉은 수염은 피살기를, 푸른 얼굴은 사나운 성격을 상징합니다. 중국인들은 연개소문을 두려워하면서도 그의 뛰어난 무술을 인정했습니다. 동시에 잔인하고 포악한 인물로 묘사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느 공연장에서도 연개소문 경극을 볼 수 없습니다. 중국이 두려워한 유일한 한국 인물. 그 이름만으로도 당태종을 무릎 꿇린 존재. 경극에서조차 금지된 이름. 바로 연개소문입니다. 연개소문의 성은 연씨입니다. 하지만 삼국사기에는 천씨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당 고조의 이름이 이연입니다. 연자가 같습니다. 중국에서는 황제의 이름을 피하는 피휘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씨를 천씨로 바꿨습니다. 연개소문의 아들들이 당나라로 끌려간 후 모두 성을 천씨로 바꿔야 했습니다. 연남생의 묘지석에는 천남생으로, 연남산의 묘지석에는 천남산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심지어 이미 죽은 연개소문의 성까지 천씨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연개소문이라는 이름 자체가 중국에게는 공포였던 것입니다. 황제의 이름과 같은 글자를 쓴다는 것, 그 자체가 모독이었습니다. 일본 서기는 연개소문을 이리카스미로 기록했습니다. 개소문의 일본식 발음입니다. 이리는 연의 일본 발음입니다. 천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연개소문의 성씨를 둘러싼 논쟁이 계속되는 이유입니다.
645년 이후 당태종은 각종 병에 시달렸습니다. 황제가 직접 전쟁에 나가 병을 얻었다는 것은 완패했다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649년 죽음을 앞둔 당태종이 남긴 유언. 요동에 가는 일은 모두 중지하라. 고구려를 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천하무적 당태종을 죽음의 자리에서도 떨게 만든 연개소문. 하지만 당태종의 아들 당고종은 아버지의 유언을 어겼습니다. 신라와 연합해 660년 백제를 멸망시키고 고구려를 압박했습니다. 665년 연개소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3년 후 고구려가 멸망했습니다. 연개소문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조선시대 유학자들은 그를 난신적자라고 불렀습니다. 왕을 죽이고 당나라에 사대하지 않은 몹쓸 놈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신채호 선생은 그를 천고의 영걸, 천년에 한 번 나올 만한 영웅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당태종과 맞서 싸운 애국 명장이라는 것입니다. 1930년대 손진태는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독재적 포악 정치로 고구려 사람들이 고통받았다. 융통성 없는 경직된 대외 정책이 멸망의 원인이 되었다. 현대 역사학자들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김춘추의 동맹 제안을 거부한 것은 외교적 실책이었다. 신라와 손잡고 당을 견제했다면 고구려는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연개소문이 김춘추의 제안을 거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혹시 쿠데타로 잡은 권력을 정당화하기 위해 강경책이 필요했던 것은 아닐까요? 자신의 정권 유지를 위해 외교를 희생한 것이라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불법적인 방법으로 권력을 잡은 정권은 퇴로가 없습니다. 권력을 놓는 순간 불법 행위에 대한 처벌을 받기 때문입니다. 연개소문은 죽을 때까지 권력을 놓을 수 없었고 권력 유지를 위해 강경 정책을 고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고구려 멸망의 씨앗이 되었다면 연개소문의 책임을 면할 수 없습니다. 665년 봄 연개소문이 죽었습니다. 23년간 고구려를 지켜온 철벽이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연개소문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장남 연남생, 차남 연남건, 삼남 연남산. 연개소문은 죽기 전 장남 연남생에게 막리지 자리를 물려줬습니다.
아버지처럼 고구려를 지켜달라는 유언과 함께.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남생이 변방을 순시하던 666년 10월 동생들이 쿠데타를 일으킨 것입니다. 삼국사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동생 남건이 형 남생을 시기해서 국내성에서 반역을 꾀했다. 연남건과 연남사는 평양으로 달려가 연남생의 부인과 자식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연남생의 막리지 직위를 박탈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연남생. 그는 믿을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당나라로 망명한 것입니다. 연남생은 당 고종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 동생들이 반역을 일으켜 제 가족을 죽였습니다. 당나라의 힘을 빌려 복수하겠습니다. 고구려를 평정하는 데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당 고종은 기뻐했습니다. 아버지 당태종이 평생 무너뜨리지 못한 고구려. 그 고구려가 스스로 문을 열어준 것입니다. 667년 9월 당나라 명장 이적이 연남생을 앞세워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연남생은 고구려 성들의 방어 체계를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어디가 약하고 어디로 쳐들어가면 되는지. 아버지 연개소문이 평생 지켜온 비밀을 적에게 넘긴 것입니다. 평양성이 포위되었습니다. 연남건과 연남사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고구려 내부에서도 항복파와 항전파로 나뉘어 싸웠습니다. 연개소문이 죽고 단 3년 만에 고구려는 완전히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668년 9월 평양성이 함락되었습니다. 보장왕이 항복했고 700년 고구려 역사가 막을 내렸습니다. 자치통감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연개소문이 살아있었다면 고구려를 칠 수 없었을 것이다. 아이러니하게도 고구려를 멸망시킨 것은 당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연개소문의 아들들이었습니다. 형제가 권력을 놓고 칼을 겨눈 순간 고구려의 운명도 끝난 것입니다. 연개소문이 피를 흘리며 지켜온 나라를 그의 아들들이 피를 흘리며 무너뜨린 것입니다. 연남생은 당나라에서 우무위 대장군이라는 높은 벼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죽을 때까지 고구려 복원을 꿈꿨습니다. 묘지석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나라를 잃고 이역만리에서 객사하다. 조국을 배신한 죄책감이었을까요? 아니면 동생들에 대한 원한이었을까요? 역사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연개소문. 그는 중국 역사상 최고의 황제 당태종을 무릎 꿇린 불세출의 전략가였습니다. 23년간 당의 침략으로부터 고구려를 지켜낸 철벽 같은 수호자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100명이 넘는 대신을 학살하고 왕을 토막낸 쿠데타의 주역이었습니다. 신라와의 동맹을 거부해 고구려를 고립시킨 경직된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피로 세운 권력이 자식들에게 물려지면서 고구려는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중국은 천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의 이름을 두려워합니다. 경극에서 그를 금지하고 그의 성씨를 바꾸고 그를 악당으로 묘사합니다. 이것이 역설적으로 증명합니다. 연개소문이 얼마나 강력한 존재였는지를. 역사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연개소문은 독재자였을까요? 영웅이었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 당나라는 감히 고구려를 넘보지 못했습니다. 당태종을 떨게 만든 그 이름, 중국이 가장 두려워한 그 존재. 그는 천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 그리고 내 아들들의 비극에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권력은 칼로 빼앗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권력을 지키는 것은 칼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연개소문은 칼로 권력을 잡았고 그의 아들들은 칼로 그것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역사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뼈아픈 교훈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